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 밤 구 시 삼십 분 대한민국 서울 상공에 정체불명의 비행체들이 나타났습니다. 국군은 십오 차례 이상의 대공포 사격을 가했고 서울 시민들은 공포에 떨며 대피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모든 신문은 이를 단지 두 차례 경고 사격으로만 보도했습니다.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날 밤의 진실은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침묵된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박정희 정권 하의 천구백칠십팔 년 경제 개발로 급성장하던 서울에서 고등학생 김모군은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십칠 세였던 김군은 영등포구의 한 고등학교 이 학년생이었습니다. 그날도 신림동 학원에서 수학 보충 수업을 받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죠. 밤 구 시 이십 분 학원을 나선 김군은 친구들과 붕어빵을 사 먹고 각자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지하철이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았던 시절 삼십 분 걸어서 집에 가는 것은 일상이었습니다. 김군은 무거운 책가방을 들고 영등포 방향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내일 있을 수학시험을 걱정하며 말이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걷던 중 김군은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마치 누군가 위에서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죠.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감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느낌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예감이라고 부릅니다. 무의식적으로 감지한 미세한 변화들이 불안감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밤 구 시 이십오 분 앞에서 걸어오던 한 중년 남성이 갑자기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김군도 자연스럽게 시선을 위로 돌렸습니다. 그 순간 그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하늘의 별이 일직선으로 늘어서 있었습니다. 처음 본 순간 김군은 오리온자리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첫째, 너무 밝았습니다. 일반적인 별보다 훨씬 선명하고 강렬했죠. 둘째, 너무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배열되어 있었습니다. 자연적인 별자리치고는 너무 인위적이었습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천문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당시 시월 이십사일 밤하늘에는 오리온자리가 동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군이 목격한 특징들은 자연 천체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아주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그 빛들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김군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오 분, 십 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상점 사장들, 지나가던 시민들, 심지어 택시까지 길가에 세워놓고 기사들이 내려와 하늘을 올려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저게 뭐야? 비행기인가? 비행기 치고는 이상한데. 혹시 유에프오 아냐? 사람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당시 삼십 대였던 문구점 사장 박모 씨 역시 같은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후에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처음에는 다섯 개 정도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일곱 개, 아홉 개로 늘어났어요. 마치 하나씩 나타나는 것 같았습니다. 집단 목격 사례에서 이 정도로 일관된 증언이 나오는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밤 구 시 삼십오 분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차, 소방차, 그리고 군용 차량들이 현장으로 급히 출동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는 냉전의 한복판이었습니다. 북한의 침투 위협이 상존했고 청와대 상공은 절대 금지 구역이었습니다. 미확인 비행체의 청와대 상공 접근은 즉각적인 군사 대응을 의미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주세요. 확성기에서 나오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지만 호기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쉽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쾅! 첫 번째 대공포가 발사되었습니다. 밤 구 시 사십 분부터 구 시 오십오 분까지 약 십오 분간 서울 상공에서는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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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달아 터지는 대공포 소리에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건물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전쟁이 났나? 북한이 쳐들어온 거야. 공포에 질린 시민들은 서로를 붙잡고 떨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일이 하늘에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빛들이 포격을 피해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포탄이 날아가면 그 방향을 피해 옆으로 이동하고 다시 포탄이 오면 또 다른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항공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일반적인 항공기로는 불가능한 기동이라고 말입니다. 대공포탄의 속도는 초속 팔백 미터 이상인데 이를 실시간으로 회피한다는 것은 현재 기술로도 어려운 일입니다. 더욱 기괴한 것은 그 빛들이 때로는 하나로 합쳐졌다가 다시 여러 개로 나뉘었다는 점입니다. 십오 분간 계속된 포격. 정확한 횟수는 알 수 없지만 목격자들은 최소 십오 차례 이상이었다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포격이 끝난 후 그 빛들은 천천히 사라져갔습니다. 마치 안개가 흩어지듯이 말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둘씩 밖으로 나와 서로 안부를 확인하며 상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뭔 일이었지? 유에프오였나? 정부에서 뭔가 숨기는 거 아닌가? 하지만 진짜 충격은 다음날 아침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전국의 모든 신문이 일제히 같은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동아일보 미확인 항공기 일대에 대한 경고 사격 실시, 조선일보 두 차례 사격 후 정상 항로 복귀, 중앙일보 외항사 화물기 항로 이탈 추정. 두 차례? 일대? 목격자들이 경험한 십오 분간의 공포와는 전혀 다른 내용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언론은 정부의 엄격한 통제하에 있었습니다. 특히 안보와 관련된 사안은 독자적인 취재가 불가능했습니다. 당시 한 기자는 후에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현장에 나가 취재했지만 위에서 보도 금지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쓸 수 없었어요. 일주일 후 케이비에스에서 목격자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십칠 세 고등학생 김군은 용기를 내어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분명히 여러 개의 빛이었고 포격도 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 움직임은 일반 비행기와 완전히 달랐어요. 하지만 방송에서는 그의 증언 중 일부만 편집되어 나갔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 빛들이 합쳐졌다 나뉘었다는 것, 포격 횟수가 훨씬 많았다는 것, 그런 증언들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김군은 이후 몇 년간 비슷한 목격자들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 한 목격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일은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날 밤 예상치 못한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이십팔 세였던 최모 씨는 집 근처를 산책하다가 하늘에서 떨어진 파편에 맞아 다리에 중상을 입었습니다. 대공포 사격 중 떨어진 포탄 파편이었습니다. 최 씨는 응급실로 실려가 수술을 받았습니다. 국가에서 치료비는 지원했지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무엇을 향해 포격을 가했는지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 설명도 없었습니다. 최 씨는 현재까지도 그날의 후유증으로 걷는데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나는 왜 다쳐야 했는지 아직도 궁금해요. 정말 그날 하늘에 뭐가 있었던 건지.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그는 진실을 알고 싶어 합니다. 이 사건을 각 분야 전문가들은 어떻게 분석할까요? 항공 전문가들은 목격자들의 증언에 나타난 기동 특성이 일반 항공기로는 설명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천문학자들은 자연 천체나 기상현상으로도 설명이 불가능하다고 분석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십오 분간 십오 회 이상의 대공포 사격이 단순한 경고 사격 수준을 넘어선다고 평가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 정도로 일관된 집단 목격 사례는 매우 드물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날 밤 서울 상공에는 정말 무엇이 있었던 걸까요? 천구백칠십 년대는 전 세계적으로 유에프오 목격 사례가 급증했던 시기입니다.
미국의 프로젝트 블루북, 영국의 렌들샴 숲 사건, 소련의 기밀 유에프오 연구 등 각국 정부가 미확인 비행체 현상을 은밀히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냉전 시대 각국은 유에프오를 잠재적 군사 위협으로 간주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유에이피 관련 자료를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공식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비행체들의 존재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천구백칠십팔 년 그날 밤에 대한 공식 자료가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 당시 십칠 세였던 김군은 육십이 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손자까지 둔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의 기억은 여전히 생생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선명해지는 것 같아요. 손자들이 물어보면 이렇게 답해요. 할아버지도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평범한 것은 아니었다고요. 김 씨는 현재까지도 그날의 진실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목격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문구점을 운영했던 박 씨, 부상을 당했던 최 씨, 모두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밤 구 시 사십 분부터 구 시 오십오 분까지 서울 상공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정부의 공식 발표는 외국 화물기의 항로 이탈이었습니다. 언론의 보도는 두 차례 경고 사격이었습니다. 하지만 목격자들의 증언은 전혀 다릅니다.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의문으로 남아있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왜 정부는 그렇게 서둘러 사건을 축소했을까요? 왜 모든 언론이 똑같은 내용을 보도했을까요? 십오 분간 계속된 대공포 사격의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날 밤 서울 하늘에 나타난 것의 정체는 정말 무엇이었을까요? 최근 세계 각국이 유에프오에 대해 더욱 개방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비행체들의 존재를 인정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천구백칠십팔 년 그날 밤의 진실을 공개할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국민들에게는 알 권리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의 진실은 아직도 하늘 어딘가에 있습니다. 침묵된 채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내일을 살아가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